목덜미를 잡아가지고 일으켜 세우고 저도 모르게 그냥 초크를 한 거예요. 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I'm not racist, I love China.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입니다. 썸네일 보시고 좀 깜짝 놀라서 들어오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네, 제가 몰타에서 살고 있을 때 아마 중학생 정도 되는 그런 아이한테 초크를 했어요, 길거리에서. 그래서 그 이야기를 오늘 얘기해드릴까 하는데, 사실 이거를 얘기를 할까 말까 정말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스스로 떳떳하다고 생각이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뭐 자랑할 이야기도 아니고, 그래서 이거를 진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괜히 했다 욕먹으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 얘기를 해드릴까 하는데, 먼저 제 보호를 위해서 <laughs> 이야기를 드리자면, 저는 이거를 통해서 뭐 너 잘했다 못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지가 않아요. 뭐 그렇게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의 자유겠지만, 저는 이미 그 일을 통해서 많이 좀 스스로 고민도 많이 하고 스스로 좀 힘들어도 했고, 이미 지금 극복한 그런 일이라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아무튼 저한테는 이미 지난 일이다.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거는 여러분 마음이지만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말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어요. 일단 시작했으니까 할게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다 듣고 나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했었어야 되는지. <laughs> 때는 2022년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몰타에서 회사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열심히 주짓수도 하고 있었죠. 근데 제가 <laughs> 한창 그때가 회사 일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시기였거든요. 거의 일한 지 2년 정도 다 돼가고 일하면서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좀 되게 힘든 그런 시기였는데, 딱 그날 이제 회사를 안 갔어요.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러다가 같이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같이 우리 기분 전환하러 카페나 갈까? 해가지고 카페를 갔죠. 네, 카페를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저희를 보고서는 여기 뭐 차이나타운이야? 왜 이렇게 아시안들이 많아? 하면서 저희 두 명, 저랑 그 제 친구 여자, 한국인 여자를 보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낄낄거리는 거예요.
인종차별이죠. 근데 그게 몰타에서는 굉장히 흔한 일이거든요. 몰타는 굉장히 인종차별이 좀 많은 나라여가지고 저희한테는 사실상 그건 일상이에요. 저는 2년 동안 거기 살았고 제 친구도 3년 동안 몰타에 살면서 그런 인종차별에 대해서 많은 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 많은 내성이 있는데 그날따라 좀 힘들더라고요. 그게 원래 딱 그렇게 다가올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기분 전환 하러 왔는데 기분 잡쳤다. 그냥 우리 걷자 해서 그 몰타의 바닷가가 정말 예뻐요. 그때 또 해가 딱 지고 있어가지고 정말 예쁜 하늘 보면서 그래 우리가 여기 살고 있으면서 이런 거 보면서 그래도 이렇게 마음 위로도 하지 하면서 그렇게 이제 스스로 이렇게 하면서 컨트롤하면서 이제 걷고 있었어요. 그래서 좀 이제 마음이 괜찮았어. 그래서 걷고 있는데 갑자기 저랑 제 친구가 이렇게 걷고 있었는데 제 옆으로 그 킥보드 있잖아요. 그 싱싱이. 그거를 탄 두 명의 아마 중학생 정도 되는 그 남자애 둘이었을 거예요. 걔네들이 지나가면서 제 귀에다 갑자기 소리를 확 하고 지르는 거예요. 저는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서는 확 이렇게 막 놀랐는데 걔네들이 낄낄낄낄 대면서 막 재밌어가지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 친구가 영어로 욕을 했어요. Fucking retard? 이랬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뭐 이 머저리들아 하면서 이렇게 욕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남자애 둘이서 fuck you 이러면서 낄낄대면서 저희가 놀라는 거 보면서 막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미 저희는 한번 참았잖아요. 그 당일에 아저씨들이 인종차별하는 거에 대해서. 근데 그렇게 이제 어린애들이 저희한테 그렇게 fuck you 하면서 낄낄대면서 소리 지르고 가니까 진짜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겠어요. 걔네들 싱싱 타고 가버렸는데. 그래서 진짜 내가 아무리 이 몰타에서 좋게 좋게 마음을 먹으려고 해도 진짜 이런 일들이 한두 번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 망할 놈의 교육 안 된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속으로 부글부글 부글부글 속으로 이렇게 끓고 있었는데 갑자기 걔네 두 명이 다시 이렇게 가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뭔가 주춤주춤하면서 또 저희한테 뭔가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왔어요. 그랬더니 이제 제 친구가 키가 170이 넘는 모델이거든요. 여잔데. 그 친구가 갑자기 나 저 새끼들 발로 찬다 하면서 MBTI INFP인데 INFP가 갑자기 이렇게 성큼성큼 걸어가는 거예요. 앞으로 걔네를 향해서. 그래서 기린아 너 진짜 걔네들 발로 찰 거야 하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데 기린이 걸어가는데 어떡해요. 저도 쫓아가야죠. 그래서 저도 이제 따라갔는데 그 남자애 둘이가 안 멈추니까 자기들이 씩씩 타고 이제 저희한테 오고 있는데 저희가 안 멈추니까 어어어 하면서 이렇게 탁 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운전하던 얘는 그 도로가 옆에 있었거든요. 도로를 건너가지고 도망가고 한 명은 이렇게 넘어졌어요. 근데 제가 그때 꼭지가 돌아가지고 2년 동안 몰타에서 인종차별 당하고 뭔가 이렇게 부당대우 당하면서 쌓였던 그런 것들이 갑자기 그날 확 터져가지고 그 넘어진 애한테 달려가서 목덜미를 잡아가지고 일으켜 세우고 저도 모르게 그냥 초크를 한 거예요. 이렇게 뒤에서. 근데 이제 걔가 저보다 키가 더 컸거든요. 저는 이제 키가 150이니까 걔가 한 160 정도 되나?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런데 초크를 하니까 서서 초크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큰 사람한테 초크하면 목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허리 이렇게 휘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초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 친구는 옆에서 너 그거 사람한테 소리 지르는 거 안 돼 하면서 영어로 막 얘기하고 있고 저는 이제 초크하고 있고 그 남자애는 진짜 비실비실 해가지고 저는 이제 맨날 성인들이랑 이제 운동하나 보니까 그 조만한 얘 이렇게 초크하면은 공간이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진짜 조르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잡고만 있었어요. 잡고만 있었는데 걔가 너 나 초크했어? 나 초크했어? 나 신고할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소리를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지나가던 아저씨가 이제 저희를 뭐 하면서 말리고 그냥 가셨어요. 그래서 저랑 그 남자애는 떨어졌죠. 근데 제가 또 아직도 화가 가시지 않아가지고 여기 가슴을 주먹으로 팍팍 치면서 손바닥인지 주먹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팍팍 치면서 한국말로 엄청 욕을 했어요. 제가 진짜 욕을 거의 안 하거든요. 해도 이제 속으로만 욕을 하지. 근데 제가 그날 태어나서 욕을 가장 가장 많이 한 그런 날일 거예요. 제가 진짜 전라도 목포 출신인데 저도 모르게 막 욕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씨, 뭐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뭐 fuck you? 너 지금 이 사람들한테 눈한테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말이 맞아? 하면서 씨 하면서 엄청 욕을 막 치면서 막 한 거죠. 그래 내가 너 초크했다. 너 초크할 짓 했다 하면서 한국말로 막 하니까 저희한테 근데 너가 나 초크했잖아. 너가 내 목 졸랐잖아 하면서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제 친구가 옆에서 너 사람한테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되지. 너 그러면 안 돼. 왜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렇게 소리를 질러? 이런 거죠. 그랬더니 그 친구가 자기가 안 질렀대요. 소리 지른 거는 자기 그 다른 친구래요. 그래서 다른 친구 봤더니 아까 도망갔다고 했잖아요. 도로 건너편에 차 뒤에 숨어가지고 자기 친구가 당하는 걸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너 일로 와 했는데 도망갔어요. 안 왔어요. 그리고 이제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애 혼자, 제가 초크한 걔만 혼자 남았죠. 근데 걔가 이제 머리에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는데 이렇게 선글라스 <laughs> 내리면서 저희 눈 안 보고 너가 초크했잖아 하면서 계속 이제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 친구가 너가 근데 우리한테 fuck you라고 했잖아. 너 그리고 사람들한테 그렇게 소리 지르는 거 안 돼 하면서 이제 조근조근 영어로 얘기를 하기 시작했죠. 근데 계속 이제 걔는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 친구가 거기에 3년을 살았어요, 몰타에서. 그래서 그곳이 어떤 곳인지 알아요. 거기가 이제 좀 이렇게 쭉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 그 싱싱이 타고 다니기 좋은 곳이에요. 근데 거기에 그렇게 항상 한창 그 청소년들이, 불량 청소년들이 사람들한테 소리를 지르고 다녀요. 근데 그것도 뭐 백인이나 뭐 어른들한테 그런 게 아니고 항상 아시안 여자애들한테만, 만만한 상대들한테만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너 그렇게 아시안 여자 상대로 소리 지르는 거 인종차별이다. 그렇게 말을 했더니 <laughs> 걔가 I'm not racist. I love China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화가 났죠. 그래서 제 친구가 We're not Chinese, we're Korean 하면서 어떻게 얼굴만 보고 그렇게 아냐? 너 그렇게 Chinese라고 하는 거 자체도 인종차별이다 하는데 걔가 말이 통하겠어요? 그렇게 사람들한테 소리 지르고 다니는 애가 인종차별이 뭔지 알겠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아, 이제 끝내자. 그래서 제가 너 우리한테 소리 지른 건 잘못했다고 사과해. Apologize. 사과해. 그랬더니 이제 걔가 이제 겁이 난 거죠. <laughs> 아시안 두 명 여자애한테, 키 작은 애한테는 초크 당하고 키 170 넘는 그 여자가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너 그 racist야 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무서워가지고 선글라스 딱 끼고서는 I apologize. 죄송해요. 근데 그걸로 풀리겠어요, 제가. 한 번 더 해! 죄송합니다. I apologize. I'm so sorry. 한 번 더 해, 이 새끼야! I apologize. I'm so sorry. 그러면서 절대 안 하겠어요. 절대 안 할게요. 그러고서는 이제 제가 가라고 하고 그렇게 보냈거든요. 근데 그렇게 제가 난생 처음 누군가를 신체적으로 공격을 한 게 저한테 너무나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지금도 말하면서 좀 떨리는데 일단은 그렇게 딱 뒤돌아가지고 가면서 갔는데 처음으로 든 생각이 저 새끼들이 우리 쫓아와가지고 머리 뒤통수 후리고 가면 어떡하지? 막 병 같은 걸로 막 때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뭐 신고하거나 그런 건 상관없는데 해를 가하면 어떡하지? 그렇게 가는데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저 약한 애들한테 무슨 짓을 했지? 내가 이러려고 운동을 배웠나? 운동을 애들한테 써먹으려고 배웠나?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한 거지? 그리고 막 손이 벌벌벌 떨리고 지나가는데 아이들 목소리만 들려도 막 뒤를 이렇게 막 놀라가지고 쳐다보고, 사람들이 왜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워서 사람들 만나는 게 무서워서 집에만 있는지 그런 게 공감이 되기도 하면서 저랑 친구랑 막 계속 막 부들부들 <laughs> 떨면서 그러고 있는데 걔네들 또 쫓아오는 거예요, 저희를. 그 싱싱이 타고. 그러니까 얼마나 더 무섭겠어요. 아무리 애들이라고는 하지만. 그래서 어떻게 해서 쟤네들 따돌리지? 하다가 뭐 매장 들어가지고 잠깐 숨어 있다가 와가지고 안 오는 거 확인하고 그렇게 나와가지고 가는데 너무 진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상황 자체가. 그래서 칵테일 <laughs> 해피 아워 시간이어가지고 두 잔을 준대요. 그래서 둘이서 칵테일 네 잔 시켜가지고 그 자리에서 원샷 때리고, 그래도 진정이 안 돼가지고 아시안마트 가서 훠궈 재료 다 사가지고 집에 와서 훠궈 만들어 먹으면서 오늘 우리 무슨 일이 있었지? 우리 오늘 잘한 일인가? 나 되게 창피한데? 어떻게 이 일을 나한테 받아들여야 되지? 도대체 내 인생에 무슨 일이 갑자기 일어난 거지? 내가 원래 이렇게 폭력적인 사람이었나? 그냥 계속 그런 고민을 하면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laughs> 잊고 나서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했어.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랬더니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제 스스로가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뭔가 하면 안 되는 일을 한 것 같아서 막 얼굴이 정말 숨기고 싶고, 그런데 주변 친구들이 다 잘했다 그러고 그런 애들은 정신 차려야 된다 그러고 그렇게 해야지 아시안이든 뭐 사람들한테 소리 지르는 거 안 한다고 그러고 잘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뭔가 좀 저한테는 그게 안 되는 거죠. 위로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정말 그 외국에 살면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그리고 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물론 그 모든 마셜 아츠가 다 그렇긴 하지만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잖아요. 그 목적이고. 그래서 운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 내가 왜 운동을 하지? 그 목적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요. 결론은 없어요. <laughs> 그냥 저한테 이런 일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만약에 지금 제가 돌아간다면 그때 어떻게 대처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 그때 막 갑자기 일어난 일이어가지고 아마 저는 모든 제 다른 상황들 다 고려해봤을 때 똑같이 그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laughs> 그런 일이 저에게 1년, 딱 1년 전이네요. 지금 거의 한 1년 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laughs> 말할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모르겠어요. 잘 말한 건지. 아무튼 터놔서 좀 제 마음은 후련하긴 한데 그렇습니다. 그냥 그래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laughs> 아, 그리고 <laughs> 제가 이거는 좀 번외인데 제가 남자친구도 같이 주짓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했더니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원래 운동하는 사람들은 다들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뭐 복싱이든 뭐 아니면은 검도든 유도든 뭐 레슬링이든 주짓수든 뭐든 괴한이 갑자기 나한테 와가지고 뭐 공격을 한다 그러면은 다들 자기가 쓰는 기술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를 하면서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을 하고 뭐 초크를 하고 뭐 암바를 하고 뭐 그런 걸 이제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볼 거 아니에요. 분명히 저는 장담해요. 운동하는 모든 사람들이라면 그런 생각 해보셨을 거라고 전 장담하거든요. 왜냐면 저도 그랬어요. <laughs> 만약에 어떤 여자가 나한테 갑자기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겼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거 상상을 했었는데 마침 저한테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이거를 남자친구한테 얘기했더니 너 초크했어? 진짜? 이겼어? 진짜 무슨 일 했으면서 엄청 잘했다고 또 좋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였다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막 또 이렇게 고민을 하고 생각하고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그래, 뭐 잘잘못을 따지기에는 이미 늦었고 이미 일어난 일이고 어쩌겠냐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앞으로 저한테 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일어나지 않는 게 가장 좋겠지만 일어난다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주변 사람들 도움을 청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가 몰타에서 있었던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이번뿐만 아니라 다른 썰이 좀 몇 개 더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 영상 반응을 <laughs> 보고 또 더 원하신다 그러면 다음 영상, 다음 썰도 외국에서 지내면서 이렇게 운동 주짓수 써먹었던 그런 썰을 한번 얘기를 해드릴까 하는데 아무튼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칠게요. <laughs> 안녕.